开始吧。中韩两国比邻而居，千百年来，两国人民相互学习借鉴，共同创造了灿烂的东方文明。
한국과 중국은 서로 이웃하고 있어 수천 년간 두 나라의 국민은 서로 배우고 참고하며 찬란한 동양 문명을 창조해 왔습니다. 한중 수교 삼십일 년이라는 오랜 역사의 여정을 함께한 양국은 문화로 나눈 우정, 미래를 여는 동행이라는 주제로 발전적이고 미래지향적인 관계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선미야, 오늘 통역 연습 도와줘서 고마워.
아니야.
우리 수업 들은 지 꽤 됐는데 아직 서로를 잘 모르는 것 같아. 우리 한 번 더 알아볼까? 한 번 더 알아볼까?
여기서 잠깐, 중국인 친구와 연락을 하고 싶다고요? 그럴 땐 바로 웨이신! 한국에선 위챗으로 알려진 중국의 웨이신! 채팅 기능과 게시물 등록도 할 수 있고 모바일 결제 시스템도 가능해요. 한국에서 사용하는 카카오톡, 인스타그램, 모바일 뱅킹을 통합한 만능 어플! 중국 가기 전에 꼭 다운받고 가세요.
자, 이제 먹자.
잠깐, 公筷없어？
여기서 잠깐, 公筷란 共用筷子로 공용 젓가락을 뜻해요. 중국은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는 공찬제 식습관으로 公筷를 사용해 위생도 신경 쓰고 다른 사람에게 음식을 집어주며 호의를 표하기도 해요. 중국인 친구를 초대할 때 公筷 잊지 마세요.
와, 진짜 치맥 먹어보고 싶었어. 在中国，我的朋友们都想试试像韩剧中的那样炸鸡配啤酒的吃法。
听过연맥吗? 한번 먹어봐.
잠깐만.
여기서 잠깐! 한국인이 사랑하는 폭탄주, 중국인은 익숙하지 않아요. 중국인들은 다른 술을 섞어 마시면 여러 가지 물질들이 반응하여 몸에 해로운 작용을 한다고 생각해요. 또한 중국은 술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섞어 마실 필요가 없다는 사실. 중국에 가기 전에 중국 술 예절도 숙지하고 가면 당신은 바로 중국통!
내가 아직 중국에 대해서 모르는 게 많구나. 우리 앞으로 더 알아가자. 딴데이바. 짠! 짠!